앎으로 가는계단 계속과정 제2부 제29 계단. 나 자신의 힘을 알고 싶다. 밀봉된 채로 당신 내면에서 기다리고 있는 큰 힘. 창조주가 당신이나 다른 개개인 모두에게 하사한 큰 능력이 당신에게 있다. 이 힘이 발견되지 않아 삶에 적용될 수 없다면 당신이나 이 힘에서 혜택 받을 이들 양쪽 모두에게 큰 불행이다. 그러므로 우리는 당신 내면에 있는 큰 힘인 앎의 힘으로 당신을 다시 데려간다. 이 힘은 당신 개인의 힘이 아니며 당신에게 주어진 큰 힘이다. 이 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하라. 이 힘을 지니는 법과 세상에 적용하는 법을 배우라. 그러면 당신은 세상의 빛이 될 것이다. 당신은 세상에 큰 희망을 가져올 것이고 미래의 가능성을 가져올 것이다. 침묵 속의 한 차례 긴 연습에서 이 힘을 활용하라. 당신 마음이 방황하도록 놓아두지 말라. 연습에 현존하는 데 헌신하라. 세상에 나가서 시간마다 알아차림과 분별력을 연습할 때 당신 자신의 권한을 행사하고 이 연습에 전념하라. 큰 힘과 지혜를 얻는 데 이 연습을 활용하라. 그리고 이 힘과 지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필요하다. 30분 명상 한 차례와 시간 연습.